그 존나 악질 새끼들 있었다니까. 뿌려가지고 <laughs> 지가 밟고 서 있어가지고 못 처먹게 구경만 시키면서 이 개새끼 진짜. 아, 오늘 원래 게임하려고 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모니터 하나가 고장났더라고. 그래서 채팅창을 못 보면서 해서 급한 대로 이상형 월드컵 하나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제일 최근에 한 거랑 좀 비슷한데 오늘 할 것은 추억의 문방구 월드컵. 저번에는 음식 쪽으로 다뤘으면 이번에는 문방구 세분화. 이번에는 막 장난감 이런 것들 좀 나올 것 같습니다. 음식이나 저번에 했을 때 나오는 거 막 겹치는 거 몇 개는 만약에 나온다면은 그거는 그냥 바로 부전승으로 올릴게요. 다른 거 어차피 나온 거니 또 얘기하기는 귀찮고 삼십이 강만 하자. 어차피 삼십이 강만 해도 혼자 존나 떠든다고 한 시간은 쓸 것 같으니까. 자, 첫 번째. 아, 아 트라이앵글은 씨발 그냥 개나 줘. 저거를 씨발 뭔 추억이야. 저거 어디다 쓰는데. 아, 네거리 캔디. 네거리 캔디 저것도 약간 가격 있었을 텐데. 저게 한 이백 원이었나? 아니야, 막 오백 원 막 그 정도로 비싸진 않았어. 약간 캐러멜 같은 느낌이었나? 아, 기억이 안 난다. 먹은 지 한참 돼가지고. 아니, 트라이앵글은 뭐야? 아니, 트라이앵글은 좀 이해가 안 갔어. 저거 그냥 소리 하나밖에 안 나는 그 쇳덩어리 저거를 음악 시간에 왜, 왜 가져오라고 하는지. 진짜 제일 필요 없어. 저거랑 씨발 캐스터네츠 이런 거. 어, 진짜 손바닥 사탕. 아, 손바닥 사탕 약간 근본인데. 아, 근데 빨간색은 뭐야. 아, 저거 무조건 파랑색이지. 간혹 가다가 저 빨간색 손바닥이나 맥주 먹는 새끼들 있거든요. 그 진짜 안 돼. 맥주는 약간 좀 괜찮긴 했어. 엄마가 파란색 저 손바닥 먹고 왔으면 진짜 뒤지게 혼냈었거든요. 색소에 들어온 것이 왜 처먹냐고. 근데 맥주는 혓바닥에 안 남아가지고 좀 안전빵이었어. 파랑색은 범죄 행위가 딱 남는 대신 맛이 존나 뒤졌지. 아, 입속에서 와다닥. 진짜 이 작명 센스 진짜 딱 옛날이다. 저것도 맛은 있었는데 저거는 근데 굳이 사먹는 애들은 많이 없었어. 아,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근본은 손바닥 사탕이지. <laughs> 아, 근데 필통, 피브이피, 핀, 핀볼. 아, 저것도 물론 있기는 했는데, 아, 저건 좀 구세대인데 너무. 나 때는 필통에 건전지 끼워가지고 미니게임 열 몇 가지 있는 그거 했었지. 아, 핀볼? 핀볼은 애들 잘 안 썼는데. 야, 필통에 그 미니게임 그 기계에 있는 게 그게 근본이었어. 야, 씨. 그거 하나 얻어내려고 내가 씨 얼마나 아양을 떨었었는데 부모님한테. 맞아, 약간 보드판 있는 것도 있었고. 아, 요즘 애들 필통은 들고 다니나? 하긴 뭐 필통은 들고 다니겠는데 저런 거 요즘 애들 유치해서 안 쓰지. 모바일로 배그하고 다니는데 저런 거는 안 나오겠다 이제. 십색 고무차르. 저거 꼭 하나씩 없어졌었는데 색깔 존나 불편하게 한 세 번째나 다섯 번째 이런 거 없어져가지고 하나. 저거 약간 또 기분 좋은 게 차례차례 접어가지고 들고 있으면 기분 개째짐. 한 줄로 이렇게 들고 와 파닥파닥파닥 하거나. 아, 필통 대 차르. 차라리 진짜 개쓸데없는데 좀 고민된다. 근데 좀 재밌었던 거는 필통이긴 해. 이때가 필통 한번 붐이 불었어가지고 필통에 진짜 이거저거 다 처박았었거든. 어떻게든 돈 벌어 먹어보려고.
아니 아이 선 넘은 오십 원 돌았냐? 아니 언제 걸 가져온 거야? 아니 씨. 아니 누가 이상형 월드컵 누가 어... 야 다 어린애들이야 씨발. 이걸 왜 넣어? 야 글자도 저 씨, 존나 옛날 거잖아. 씹으신 후에는 종이에 싸서 휴지통에 넣어주세요. 저 글씨체 봐. 저 옛날 신문 글씨 막 이런 거 아니야. 뭐야 이게. 맛나 쫀디기. 아 근데 맛나 쫀디기 저거 별로 맛없었는데. 이거 이 쫀디기 말고 그 네모 스낵이었나? 그게 약간 그 라면 스프 같은 맛 나면서 그게 존나 맛있었는데. 저런 노란색 쫀디기 저런 거 맛없었어 별로. 아... 나 솔직히 돈 더 많이 쓴 거는 캡슐 뽑기긴 한데. 아, 이 어릴 때부터 이 사행성을 조장했다니까 이 나쁜 어른 새끼들이. 예씨 그 용돈 그 한 달에 받아봤자 하루에 막 오백 원씩 이렇게 받는데 저거 다 저름 다 꼬라박게 만들고. 아, 뽑기 진짜 돈 존나 많이 나갔어. 아니 뭐 이백 원 막 삼백 원 들어가는 뽑기들은 그나마 괜찮은데 오백 원짜리 넣었는데 씨발 이상한 거 나온다? 아 그날은 진짜. 하... 저 뽑기에 가끔 가면은 그런 거 있거든. 끈끈이 존나 그 손바닥 모양 돼가지고 그, 그 손 거는 그런 거 해가지고 끈끈이 있는 거 있었는데 그거 한 오 분만 갖고 놀면 흙, 흙이랑 먼지 다 처묻어가지고 하나도 안 묻고 바로 애들 때리는 용도고 막 시꺼매진다니까? 저거 한 번 갖고 놀다가 흙 있는데 떨어진다? 바로 사망. 아 아미노쿨. 아 이거 요즘 아미노쿨 파나? 잠시만. 아 아미노쿨. 아 요즘도 팔긴 하나 보네. 아 맛있겠다. 근데 안 사먹는다고? 야 먹어보면 다르다니까. 아씨 아미노쿨 모르는 새끼들. 그래 아미노쿨 꼭 얼어있는 거 먹으면은 그 문방구 주인분들이 그 가위를 이렇게 삭삭삭 돌려가면서 잘라주는데 잘못 누르면 벅 튀어나와가지고 얼음 그대로 다 떨어지고. 아미노쿨이 뭐냐고? 그냥 닥치고 아는 척해 그냥 웃으면서. 근데 진짜 너무 이 세상이 급발진하긴 했어. 너무 갑자기 확 바뀌었다니까 세대가. 이게 발전이 과학 발전이 갑자기 왜 이런지 빨리 감기라니까. 몇 년 전만 해도 씨발 막 폴더폰 쓰고 이랬었는데 갑자기 뭐 요즘 뭐 아이패드, 브이알 뭐냐 도대체. 이거 진짜 한 십몇 년 내로 가상현실 나온다니까. 조만간입니다. 모아둔 돈 다 링겔로 바꿔가지고 병원에 누워가지고 전 가상현실에서 안 나올 거예요 여러분. 아 맞아, 쿨피스 같은 것도 그런 거 다 가위로 이렇게 잘라줬거든. 그래서 그 나무젓가락 그, 아, 그 나무젓가락이 아니라 그, 그 바, 바스티 그걸로 존나 긁어먹고, 아 기억난다. 슈시콜 얼린 거 하나 삼백 원에 썼을 거야. 그래 막 콜라, 그래 콜라 맛 씨, 콜라 맛 있었어. 아 콜라 맛 너네 아는구나. 콜라가 존나 맛있어. 아 그 소다 맛 씨발. 그래 소다 맛이 있었어. 야 콜라 어디다 비벼 씨. 소다가 최고야. 소다가 씨발 존나 맛있었다니까. 아이 뭐 복숭아야. 복숭아맛 먹는 애 별로 없었어. 이제 막, 막 긁어 먹다가 어느 정도 녹으면은 손가락으로 눌러가지고 뒤집어가지고 이제 세워 세로로 세워가지고 이제 깨물어 먹어야지 그때부터는. 맞아, 그 처음에 닦아서 위에 딱 긁으면은 위에 찐득하게 나와. 아 그게 진국이었. 아 이래서 어른 제국의 욕심이 나왔습니다. 짱구에. 사람은 추억을 잊을 수 없어요. 여러분 추억이 짱입니다. 많은 걸 하면서 사세요. 어케 그리 잘하냐고요? 제가 산증인이니까요. 내 세대가 딱 그런 거 제일 유명할 때였어. 아 근데 진짜 한 이, 삼 년만 늦게 태어난 애들은 전혀 모르더라. 그거 보고 느꼈어. 진짜 세대가 너무 빠르게 바뀌었구나 하면서.
모르는 애들 많다니까. 진짜 공공만 돼도 막 공공에서 공일까지만 넘어와도 애들 몰라. 막 소녀시대 모르고 동방신기 이런 거 모르고. 요즘 애들 엠피쓰리도 모른다니까? 엠피쓰리 사진 보고 저게 뭐야 그래. 공육인데 다 안다고? 안 믿어. 저거 봐. 야, 공육이 하는데 공칠이 몰라 이런다니까? 그 일 년이 뭐라고 씨. 일 년이 뭐라고 <laughs> 일 년 바뀌었다고 애들이 몰라. 공칠이 내 다 안다고? 그냥 아싸가 곳곳에 숨어 있는 걸로. 그래, 학교 끝나자마자 문방구 못 들어오고 그냥 바로 집으로 학행하는 애들이 있었지. 이해해. 그래. 아, 집 가서 바람의 나라. 내가 유치원 때 나 다 네 살인가 다섯 살 때쯤 아마 바람의 나라 나왔을 거거든? 바람의 나라도 씨발 존나 재밌었는데. 아, 오랜만에 한번 듣고 가자. 아, 처음에 시작하면은 바로 도토리 열 개. 뒤지면 할머니한테 가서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 목검 때리는 소리. 꼭 국내선 가면은 부자 새끼들 아이템 존나 흘리고 다녀요. 그러면 뒷공문이 존나 쫓아가면서 그 무릎 존나 꿇으면서 한 발자국씩 이렇게 개 주워 먹어. 아, 어릴 때로 돌아가고 싶다. 그 존나 악질 새끼들 있었다니까. 뿌려가지고 지가 밟고 서 있어가지고 못 처먹게 구경만 시키면서. 이 개새끼들 진짜. 분명히 다 어른들이었을 거예요. 현질할 수 있는 그 개새끼들. 우리는 현질도 못해가지고 그냥 노가다로 시간만 때워가지고 겨우겨우 벌어먹고 사는데 이 새끼 어른들이 안 돼. 근데 왜 바람의 나라까지 갔냐? <laughs> 바람의 나라가 뭐냐고요? <laughs> 그냥 닥치고 웃어. 모르면. 그런 게 있어 임마. 옛날에 저 조선시대 때 있었던 이야기인데, 예, 나중에 학교 들어가면 다 배워. 고등학교 들어가면은, 아, 한국사 들어가면 다 배울 거야. 캡슐 뽑기 하겠습니다. 아, 진짜 근본 없는 거 씨나. 아유, 삼십이 강 가차 진짜 개 X같이 올랐네. 좋은 것들이 얼마나 많은데 이딴 것들이 나왔어. 아, 열받아 죽겠네. 이거 빠르게 넘기고 십육 강으로 해서 맛 한 번만 좀 볼까? 어차피 반절 끝냈으니까 빠르게 빠르게 보고 십육 강 맛 한 번만 좀 보자. 아, 나 너무 지금 향수병 도져가지고 도저히 못 끝내겠네. 십육 강으로 짧게만 맛보자. 뭐야 씨발, 이거 왜 안 바뀌어? 십육 강! 아, 왜 강제로 삼십이 강 해야 돼? 싫어! 아, 자러, 난 자러 갈 거야 빨리. 안 바뀌어 씨. 아, 그래, 그냥 구경만 하자. 뭐 있는지. 어, <laughs> 있다. 가위바위보. 야, 있다. 있네? 이게 약간 이제 진화가 해서 나온 게 이제 가위바위보 캔디 뽑기 기계. 저거 우리 나, 너 언제, 나 중학생 때였나? 중학생 때 한창 많았는데 추파추스 가위바위보 뽑기 기계. 그 야매로 할 수 있었거든요. 그 첫 번째 턴은 무조건 이겨줘. 이게 본전은 뽑으라고 그게 한 번에 오백 원이었는가 그랬을 텐데, 딱 그 추파추스 기계 뽑기가 가위바위보가 하나 이기면은 연타를 존나 하면은 이 새끼가 버그가 걸려가지고 렉 걸려서 계속 이기게 돼. 똑같은 거만 해서. 여러분 혹시나 뭐 시내 같은 데 갔을 때 있으면은 애용하세요. 이게 법칙이 있거든? 첫 턴은 무조건 져줘. 그 뒤에 이긴 거를 존나 갈기면 돼. 근데 그것 또한 두 번에서 세 번까지만 딱 되고 그 다음에는 한 번 딱 풀려가지고 다시 해야 돼 그때부터. 허, 어, 씨.
야, 나왔다. 야, 축, 축구필동 있네? 아, 축구필동 근본이네. 와, 색연필. 오, 그래 이거야. 저 무조건 하나씩 빠졌다니까. 무조건 꼭 하나씩 없어져가지고 존나 불편하게 덜컥덜컥거리면서 덜그락덜컥거리면서 색깔 하나 꼭 사라지거나 똑같은 색깔 하나 더 들어가 있거나 친구 거나 훔치거나 무조건이었지. 와, 종이 뽑기다. 진짜 어릴 때 사행성 존나 많았네. 야, 우리나라가 우리나라만 이런 거 했나? 진짜 이게 문제라니까. 어릴 때부터 조장을 하니까. <laughs> 맞아. 맨날 브로마이드 꽝 바로 위에 브로마이드 그 작은 거 꽃보다 남자. 하, 많이 늙었다. 그때는 알았을까? 내가 스물네 처먹고 방구석에서 이딴 이상형 월드컵이나 하고 있었을 줄이야. 나도 그때는 내가 서울대 갈 줄 알았다. 현타 뒤지게 오네. 씨. 방종하겠습니다.